여기서 지금 x에 0을 대입하면 1 플러스 0의 무한대 이런 모양이 되어서 아, 얘가 2가 되겠구나인데 완벽한 2는 아니라고. 왜? 둘의 관계가 역수여야 된댔어. 역수. 완벽한 역수. 근데 얘는 역수가 되질 못해. 자, 그러면 이거 어떻게 푸느냐. 1 플러스 2의 x에, 자, 2x의 역수는 2x분의 1이겠지 당연히. 그치? 근데 실제로 보면 여기에 나는 조작을 해줘야 돼. 왜? 3x분의 1이거든. 그러면 2x분의 1에다가 누군가를 곱해서 3x분의 1이 되었습니다를 찾아줘야 되는 거거든. 그럼 양변에 2x를 곱하면 이렇게 될 거니까 뭐야? 3분의 2인 거 보이지? 딱. 그치? 아하. 그래서 여기에 들어갈 숫자는 3분의 2군요. 이렇게 되는 거야. 그리고 요거 봐봐. 2x, 2x분의 1 완벽한 역수가 되면 뭐라 그래? 얘가 2가 된다고 내가 얘기를 해줬단 말이야. 그래서 2의 3분의 2가 답이 되는 거야. 알겠지? 이렇게 되는 거라고. 자. 그러면 이번에는 무한대로 가는 문제에서도 아까 limit x가 이건 무한대로 가도 뭐 요런 모양이 되면 얘가 2가 된댔어. 자, 그럼 여기 무한대 집어넣으면 얘 0으로 가고 여기 무한대 넣으면 무한대야. 아, 그러면 얘도 2랑 관련이 있네. 근데 문제는 완벽한 역수가 아니야. 이럴 때 어떻게 한다고? X분의 3 하고 x분의 3의 역수는 3분의 x인데 근데 여기 누군가 네모를 곱해줘야지. 왜? 실제로는 x니까. 그럼 3분의 x에다가 네모를 곱한 애가 x야. 아, 그럼 누가 봐도 이거는 3을 곱했구나가 보이지 바로. 그치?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는 숫자는 3이군요. 그치? 그러니까 뭐야? 2의 세제곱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되겠다. 왜? 역수관계고 1 플러스 0의 무한대인데 x분의 3, 3분의 x 완벽하게 역수관계가 이루어지면 얘가 2가 된다고 했다고 아까. 그치? 근데 여기 숫자가 3이 있으니까 2의 세제곱 이렇게 하면 되겠어. 이해됐니?
네.
자, 아까도 얘기했지만 여기 마이너스 오는 걸 두려워하면 안 된댔어. 뭐가 중요해? 완벽한 무한대, 아니 완벽한 역수관계만 되면 된다 그랬지. 근데 여기 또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네. 근데 우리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 거는 자칫 잘못하면 실수할 수 있으니까 플러스 무한대로 고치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x를 마이너스 t라고 하고, 그러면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t는 당연히 플러스 무한대로 가야 돼. 부호가 반대니까. 그래서 limit x가, 아, x래. t가 무한대로 갈 때 여기 x자리에 마이너스 t를 집어넣으면 1 플러스 t분의 1이고 여기 위가 마이너스 3t가 되어야 돼. 왜? X가 마이너스 t니까. 괜찮지? 자, 그런데 여기서도 역시나 t분의 1이면 1 플러스 t분의 1이면 t분의 1의 역수는 t인데 어? 모양이 좀 다르네. 그치? 되겠어? 그러면 여기서도 역시나 뭐야? T에다가 네모를 곱한 애가 마이너스 3t여야 되니까 여기 뭘 곱하면 마이너스 3t 되겠어? 마삼 곱하면 되겠지, 그치? 아하, 그래서 여기는 마이너스 3이 들어가야 되겠구나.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러면 뭐라 그랬어? 1 플러스 얘네 완벽한 역수관계니까 2가 되는 거라고 이렇게. 그래서 얘는 2의 마이너스 3 이렇게 된다고. 괜찮지? 자, 요러하게 문제가 나오면 지금 x가 1로 가. 우리가 하는 거는 뭐야? 0 아니면 무한대로 가는 것만 했는데 갑자기 1로 가. 그러면 0이나 무한대 둘 중에 누군가를 고쳐줘야 되는데 이럴 때는 이렇게 처리를 하는 거야. x-2를 t라고 놔. X가 1로 가면 반대로 넘겨서 넘겼다 생각하고 1이니까 넘어가면 마이너스 1 돼서 이렇게 쓴다고 생각을 해. 원래는 그게 아니라 x가 1로 가면 x에 1 집어넣으면 뭐야? T가 0으로 가잖아. 요거 맞춰주려고 하는 건데 이런 거 만약에 x가 마이너스 1로 간다고 하면 마이너스 1 건너오면 x 플러스 1이 되잖아. 이러면서 t로 만들면 되고 습관적으로 그냥 이런 거 생각하는 게 아니라 아까 내가 넘어와서 뭐 했다고 생각하는 게 더 기억은 더 잘 나긴 하더라고. 자, 그럼 봅시다. X가 1로 가게 되면 t는 0으로 가게 되고 여기서 하나 더 해서 x가 t 플러스 1이다라는 사실을, 자, 그럼 x자리에다 t 플러스 2를 다 대입하는 거야. 일단 limit 어디로 간다고? T가 0으로 갈 때 x자리에다 t 플러스 2를 집어넣으면 여기다 t 플러스 2를 집어넣으면 1 플러스 t라고 하고 여기도 t 플러스 1 집어넣으면 1, 1 지워져서 t분의 2. 요거 괜찮니? 어?
여기 x자리에 t 플러스 1 집어넣으니까 1이 이렇게 지워지고 t분의 2 된다고. 자, 그러면 이제 끝났어. 1 플러스 0분의 무한대야. 근데 지금 보면 완벽한 역수는 원래 t분의 1이거든? 그럼 바깥으로 네모 이렇게 빠졌어. 자, 그러면 t분의 1에다가 네모를 곱한 애가 t분의 2가 된다는 얘기지. 이건 뭐 눈으로도 2 곱하면 된다는 걸 알게 되잖아. 아, 그래서 여기 2 들어가는 거고. 그리고 1 플러스 해서 역수관계 되고 이러면 얘가 2라고 했기 때문에 아, 얘는 2의 제곱이군요. 이렇게 답을 기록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 근데 약간 좀 이런 식이야. 이거 봐봐. 1 플러스 0의 무한대 모양인데 완벽한 역수가 아니야. 그러면 여기 3, 여기 2, 얘 분모 있으니까 밑에 자꾸 연습하다 보면 이거 암산하는 방법도 배우게 돼. 지금은 그냥 처음 연습하는 거니까 일단은 좀 여기도 지금 1, 3 하니까 뭐야? 1분의 3에서 2의 세제곱 뭐 이렇게 되는 건데, 문제를 자꾸 많이 풀면서 자기가 적용시키는 연습을 하라고, 한눈에 보이게.